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이 추운 날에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정말 예배를 드리게 하시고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시고 또 부족하지만 나라와 민족과 하나님 교회와 열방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정말 하나님께서 아버지 이곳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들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 앞에 순결한 신부와 같이 하나님 이 말세 지말에 참으로 그리스도로 옷 입은 거룩한 신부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누가 누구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거룩한 성령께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나라가 너무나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위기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이 누구의 탓이 아니라 우리가 위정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지 못하였으며 하나님 빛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빛을 잃고 하나님 소금으로 불러주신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 맛을 잃은 저희들로 인함인 줄로 믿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의 회개가 입술의 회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보좌 앞에 상달되어지는 상한 심령의 하나님 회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하나님, 저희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완악한 마음들이 녹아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죄악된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하나님 제단 숯불에 하나님 그 부적갈로 하나님 그 불빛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의 그 입을 지졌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입술의 원망과 불평이 아버지 제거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입술의 모든 부정한 것들이 떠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라 부르셨는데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지 못하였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우리가 더 사랑하고 더 낮아지고 하나님 더 겸손하여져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긍휼을 입는 아버지 주님의 그 은혜를 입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오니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풍전 등화와 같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의 이 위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하나님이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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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주여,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 이 땅의 위정자들이 하나님 공정과 하나님 아버지 정의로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제는 아버지 내일 이제 또 아버지 하나님 그 대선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든 경선들이 끝나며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정권 교체라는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런 큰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사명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기도가 모아져서 하나님 아버지 민심이 아버지 움직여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각 사람의 그 마음을 다스려 주셔서 바른 지도자가 선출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간섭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모든 부정한 선거들이 치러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하나님 이 대한민국의 하나님 이 위기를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또 그 모든 위기가 하나님 아버지 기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주여, 아멘,
하나님 지난 사 년 반 참으로 하나님 저희들은 괴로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좌우가 갈려지고 하나님 교회도 제대로 다니지 못하였고 하나님 아버지 광야문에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부르짖고 눈물로 기도했던 하나님 아버지 애국 성도들의 그 기도를 하나님 아버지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하나님의 그 모든 진노와 하나님의 그 모든 심판들이 거두어지기를 소망하며 하나님 대한민국에 하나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공의로 하나님 이 땅을 다스려 주셔서 하나님 이 땅의 진정한 자유민주주의가 하나님 아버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무너진 법치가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무너진 경제가 회복되어질 수 있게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넘보는 하나님 아버지 저 북한 땅의 도발을 주님께서 막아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아버지 하나님 정말 기도할 수 있는 저희 아버지 고, 교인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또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우리의 죄임을 저희들이 알고 하나님 아버지 정말 말씀과 아버지 기도로 더욱더 무장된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저희들이 거듭날 수 있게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 목사님들을 더욱더 품고 사랑하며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목사님들도 성도를 하나님 진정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저희들을 사랑할 수 있게 하나님 그분들의 마음도 깊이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서로가 사랑하며 아버지 화합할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홀리파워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교회에 많은 공간이 있지만 저희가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마당에서 하나님 아버지 오랜 시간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껏 외치고 기도하고 우리가 남에게 보여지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정말 가슴을 찢고 아버지 마음을 찢고 이 나라와 민족과 우리 다음 세대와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진정으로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들의 가정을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자녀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 우리들의 삶이 아버지 하나님 자녀들에게 아버지 정말 그 믿음을 하나님 아버지 그들에게 아버지 보이지 못함으로 인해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의 자녀들이 하나님 교회를 떠나가고 아버지 많은 자녀들이 또 아버지 대학을 가면 아버지 교회를 가지 아니하는 그런 아버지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이들이 하나님 주께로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생명으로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거룩한 성령이 늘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언제 어디나 어디를 가나 하나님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말씀의 옷을 입어서 하나님 세상의 사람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빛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아버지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부족하지만 하나님 저희들이 마음을 모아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기도를 이루어 가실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완전하게 이루어 주셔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행하실 하나님을 저희들이 참으로 기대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 하나님 아버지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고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무선 쓰세요? 무선. 무선 쓰세요.